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팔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입니다. 구월 팔일 수요일부터 보내시는 하나님, 보냄받은 교회라는 주제로 김형석 목사님의 수요 특강이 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사 주간 진행됩니다. 이번 수요 특강을 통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강의를 준비하시는 김형석 목사님을 위해 기도로 준비하시고 동참해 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를 세워나가는 일대일 양육교사 정기 모임과 교육이 구월 십이일 주일 삼 부 예배 후 체육관에서 있습니다. 일대일 양육 교사님들과 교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모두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홍영란 집사님이나 김주일 목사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기 마더와이즈 지혜편이 오는 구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십일일까지 매주 목요일에 팔 주간 진행됩니다. 이번 모임은 줌 미팅 방식으로 모일 예정이며 이십오 세에서 육십 세까지 예비 자녀를 둔 어머니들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은 교회 홈페이지나 Appenzeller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팀장이신 박남미 권사님이나 유범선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원회가 구월 십이일 주일 오전 열 시에 본당에서 열립니다. 각부 부장님들과 교구장님, 그리고 속장 대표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러브액트 상반기 결산 보고입니다. 올해 상반기에 교구 구제 지원으로 오천육백 불, 교육부 구제 지원으로 사천구백삼십 불, 선교지역 구제 지원으로 팔천 불, 코비드 백신 지원으로 천오백삼십칠 불을 사용해서 총 이만 육십칠 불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잔액은 칠천칠십칠 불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리포트를 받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러브액트 담당 박장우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께서 헌금을 하실 때 주일헌금, 십일조, 감사헌금 등 각 봉투를 따로따로 사용해 주시기 바라며, 또한 헌금 봉투의 정확한 이름과 헌금하시는 정확한 금액을 함께 적어주시면 재정부에서 헌금 계수를 할 때 더욱 정확하게 집계를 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각 부서에서는 매월 둘째 주일까지 전월 청산서를 영수증과 함께 재정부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성찬 집사님께서 성도님들을 위해 개인 손세정제를 도네이션해 주셨습니다. 예배 후에 로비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배 오실 때마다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손세정도 반드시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